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목사의 말씀창고의 서목사입니다. 오늘은 디모데후서 4장 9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디모데후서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디모데후서의 마지막을 기록하면서 바울은 여러 사람들의 이름을 거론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알 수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결국 목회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목회하면서 만났던 많은 사람들, 그 사람들 중에 바울을 사랑하고 지지하고 응원한 사람도 있었지만 바울을 비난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바울은 마지막을 맞이하면서 자신의 인생을 돌아봅니다. 그리고 목회 현장에서 만났던 한 사람 한 사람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그 기억들을 디모데에게 전해줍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9절 말씀입니다. 너는 속히 내게로 와라. 바울은 디모데를 부르고 있습니다. 임박한 죽음 앞에서 바울은 복음의 동역자인 디모데를 간절히 만나기 원했고 닥쳐올 겨울을 감옥에서 견뎌야만 했기 때문에 겉옷을 급하게 요청해야만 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만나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울의 마음이었습니다. 감옥에 갇혀있는 바울은 외롭고 또한 힘들었습니다. 복음을 전하느라고 끝까지 굳은 마음과 심지를 가지고 있었지만 인간적으로는 외로움과 또한 그리움에 가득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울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사역자들은 말씀을 바르게 전하느라고 진리 위에 서고자 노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롭고 힘든 그리고 사람이 그리운 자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여러 사람들의 이름을 거론하며 그들과의 관계를 떠올립니다. 좋았던 기억도 나빴던 기억도 있었습니다. 10절부터 11절 말씀입니다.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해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으며 누가만 나와 함께 있다. 너는 올 때 마가를 데리고 와라. 그는 내 사역에 도움이 되는 사람이다. 데마가 세상을 사랑해 바울을 버리고 떠났습니다. 이것은 원어를 보면 바닥에 남겨둔 채 떠나는 모습을 표현합니다. 바울과 복음의 직무를 버리고 데마는 하나님과 정반대의 길로 갔고 바울을 길바닥에 버린 것처럼 그렇게 버리고 떠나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함께 사역했던 사람이 떠나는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습니까?
다른 무엇보다도 사람을 잃는 것이 참 마음이 아프고 목회자로서 깊은 상처를 받습니다. 인생의 마지막을 맞이할 때 바울은 데마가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지금 옆에 있는 누가를 보고 그리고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생각하면서 그들과의 관계를 생각하고 또한 후회할 것을 후회하면서 디모데에게 이와 같은 글들을 남기고 있습니다. 바울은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언급합니다. 두기고는 에베소로 보냈고 그리고 또한 디모데에게 부탁할 때에 13절 말씀처럼 내가 올 때 드로아 가부의 집에 두고 온 내 겉옷을 가져오고 책은 특별히 양피지에 쓴 것을 가져와라. 디모데에게 부탁할 것을 부탁하면서 드로아 가부의 집에 이와 같은 것들을 맡겨두었음을 이야기합니다. 바울이 신뢰할 만한 사람들이 있었음을 또한 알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잊지 못할 사람도 있었습니다. 14절 15절 말씀입니다. 구리 세공인 알렉산더가 내게 많은 해를 입혔다. 주께서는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실 것이다. 너도 그를 주의하여라. 그가 우리의 말을 심히 대적했다. 알렉산더라는 사람은 바울에게 많은 해를 입혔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을 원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에게 그를 경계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해를 입혔는지 정확하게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에베소의 소동 사건에 등장하는 유대인 알렉산더와 동일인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는 양심을 버리고 믿음에 관해서는 파선한 자라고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그와 같이 바울은 그가 바울을 힘들게 했던 것을 이야기하고 무엇보다도 복음을 대적했던 것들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6절입니다. 내가 처음 변론할 때 아무도 내 곁에 있지 않았고 모두 나를 남겨두고 떠나갔다. 나는 그들에게 허물이 돌아가지 않기를 바란다. 바울이 어려울 때 바울 곁을 지켜주지 않고 바울이 복음을 전하고 예수를 믿게 된 사람들도 결정적인 순간에 바울을 남겨두고 다 떠나갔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힘들고 외로웠지만 끝까지 그들을 지켜주고 그들에게 허물이 돌아가지 않기를 바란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직 바울이 지내오면서 힘을 얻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을 얻었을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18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공격에서 건져내시고 구원하셔서 그분의 하늘나라에 들어가게 하실 것이다. 그분께 영광이 영원 무궁하기를 빈다. 아멘. 이렇게 디모데후서가 끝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이후에 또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브리스가와 아굴라, 오네시보로의 집안 사람들에게 안부를 전하여라.
그리고 끝까지 디모데를 사랑하고 권면하며 디모데에게 이렇게 축복합니다. 22절입니다. 나는 주께서 네 심령에 함께 계시기를 빈다. 은혜가 너와 함께 있기를 빈다. 여러분, 믿음의 삶은 사실 쉽지 않습니다. 복음의 현장은 쉽지 않습니다. 목회의 현장은 어렵습니다. 배신하는 사람들이 있고 복음을 전하고 애쓰고 수고했지만 결국 배반하고 떠나며 결정적인 순간에는 등에 칼을 꽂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힘들고 외롭고 버림받고 아무도 돌봐주지 않는 그와 같은 상황 속에서 바울은 믿음의 아들인 디모데에게 이와 같은 부탁을 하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디모데 한 사람을 사랑하고 목회하면서 만났던 사람들 중에서 좋은 사람들도 있었음을 언급하고 하나님께서 그 어려운 시기들 가운데 지켜주셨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이 우리를 버릴 때가 있습니다. 목회자도 마찬가지고 성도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었던 사람들에게 배반당하고 사랑했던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결국 외롭고 힘들게 홀로 감옥에 갇혀 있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에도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힘 주셔서 그 고난 속에서도 여기까지 올 수 있었음을 바울은 이야기하면서 추운 감옥 속에서 벌벌벌벌 떨면서 그는 사랑하는 디모데가 겉옷을 가져다 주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이 글을 썼습니다. 여러분, 일생을 주님을 위하여 달려간 사도의 마지막 모습이 어떻게 보면 초라하고 비참하고 아무것도 아니고 허무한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의 이와 같은 모든 것들을 기억하시고 면류관을 씌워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서의 모든 것들 하나님께서 아십니다. 끝까지 주님을 바라보고 영광의 면류관을 받아 누리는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바울이 마지막 부탁과 인사를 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이 거론됩니다. 우리는 어떤 이름으로 기억되고 있습니까? 주님을 배반한 이름이 아니라 끝까지 주님 앞에 충성한 이름으로 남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